잘생긴 얼굴이 아니라 다 가렸는데요. 자, 밑바닥 인생 채널 주인장 김성중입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배달 사무실이고요. 지금 오후 낮 3시 정도 됐는데, 예, 이제 출근을 했습니다. 제 채널이 이름이 왜 밑바닥 인생이냐? 제가 이제 도박 중독이죠. 도박으로 돈을 많이 잃고 빚도 지고 이혼 당하고 호래비에 신용불량자에 친구들도 다 떠나고 그러다 보니 뭐 밑바닥 인생이죠. 예. 그래도 죽지 않고 이게 어떻게 살아보려고, 낮에는 이제 일거리 있으면 이제 준공 청소, 입주 청소, 이사 청소 이런 거 하고 있고, 이제 그게 끝나거나 아니면 일이 없는 날 이제 이렇게 오토바이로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도박으로 잘못돼 가지고 죽고 싶은 사람들 아마 우리나라에 많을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연간 우리나라 불법 온라인 도박 시장 규모가 102조 원이라고 들었거든요. 그러면 저 같은 놈이 한둘이겠냐고요. 물론 저는 환자 중에 거의 심각한 환자입니다. 왜 그러냐면 뭐 거의 친구 돈 사기치고 뭐 별의 별짓거리를 다 했죠. 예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다 떠나고 없고 한데, 아마 극단적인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이제 야, 나 인생 끝났다, 그냥 죽어야지 뭐하냐, 뭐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실제적으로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모르겠어요. 이제 제가 이 채널을 한 이유는 이제 저도 뭐 창피하지만 세상에 나가가지고 좀 긍정적인 어떻게 보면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싶고, 그다음에 뭐 저도 이제 마음 다잡고 열심히 살기 위해서 하는 건데, 죽지 마세요. 뭐 죽는다고 해가지고 해결되는 게 없어요. 예. 뭐 채권자들한테는 어차피 비겁한 채무자만 될 뿐이고, 예, 살아서 열심히 살면서 조금씩 이렇게 갚으면서 그렇게 얼굴 보고 이러고 살아야지. 뭐 죽는다고 해결됩니까? 자식 있으면 예, 무책임한 아빠고, 부모님이 계시면 불효자식만 될 뿐이죠. 제 책에도 다 썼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. 뭐 어려서 뭐 공부를 한 것도 아니고 뭐 딱히 배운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몸으로 하는 일을 청소하고 배달하고 하는데요.
어떻게 제가 한번 성공을 해보겠습니다. 예. 지금 뭐 처음 그냥 이게 핸드폰으로 영상을 촬영해가지고 저는 이게 뭐 편집도 할 줄 몰라요. 뭐 자막을 넣고서는 올리려는지 그냥 올리려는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돈 쓰면은 이제 편집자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뭐 자막이라도 넣고 올려야 되는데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요는 뭐냐? 도박으로 잘못되신 분들 빨리 도박 끊으시고, 도박꾼을 가족으로 두신 분들, 네, 같이 괴롭죠. 예. 도박이 앗아간 내 인생 그래도 다시 살자라는 제 전자책을 냈는데요. 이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게요. 뭐 리디북스라든가 알라딘, 교보24 이런 데 올라가 있는데 그거 살라가면은 뭐 또 뷰어까지 있어야지 본다니까 모르겠어요. 그냥 제가 그냥 워드로 작성된 거 그냥 메일로 보내드리는 거 할 테니까 한번 읽어보시고. 예. 하여간 저는 앞으로 이렇게 종종 이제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이제 도박으로 잘못된 사람들 희망을 갖고 다시 재기할 수 있다. 예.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라는 말이 있는데 개과천선이란 말도 또 반대로 있습니다. 예. 개과천선해서, 예, 가족들하고 소중한 주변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떻게 인생 관뚜껑 닫을 때는, 예, 그래도 나 때문에 그래도 슬퍼해 주는 사람 몇 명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. 뭐 두서없이 막 짓거렸는데, 아, 덥냐 이거. 날씨는 좋네요. 아무튼 종종 쇼츠나, 예, 동영상으로 제가 저기 찾아뵙겠습니다. 그리고 아마 일요일, 매주 한 일요일 저녁은 제가 라이브로 해서 이제 우리 도박 중독인 분들한테 상담도 좀 해드리고, 이제 제 경험담도 얘기해드리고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아무튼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예. 화이팅! 희망을 가지고, 예, 삽시다. 화이팅!